서울 양천구에 있는 한 택시업체. 이곳에는 조금 특별한 택시가 있습니다. 여느 택시와 달라 보일 게 없는 외관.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자 태블릿 PC가 승객을 반깁니다.
안녕하십니까? 청각장애인 기사님이 운행하는 택시입니다.
택시를 모는 이대호 씨는 청각장애인입니다. 한 사회적 기업이 만든 애플리케이션 덕분에 장애를 극복하고 지난달부터 택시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이 고요한 택시는 차 안에 부착된 이런 태블릿을 통해서 기사와 승객이 소통합니다. 조작법도 그리 어렵지 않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타보겠습니다. 택시에 타 마이크 버튼을 누른 뒤 신호음에 맞춰 목적지를 말하자 한국전력공사협회. 태블릿 PC가 음성을 인식해 기사에게 목적지를 글자로 알려줍니다. 이동 중간중간 요청사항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대호 씨는 택시를 몰게 되면서 삶에 조금씩 변화가 생겼습니다. 55데시벨 이상의 소리만 들을 수 있다면 청각장애인도 면허를 취득하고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택시는 취업시장에서 소외된 청각장애인들에게 새로운 일자리이자 희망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청각장애인 택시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모르고 있었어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일을 할 수 있다면 좋은 거니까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청각장애인분들에게도 일자리 창출 면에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시스템이 좀 구축이 된다면 큰 어려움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널리 알려지지 않고 이용 방법도 익숙치 않아 불편해하는 승객들도 있습니다.
메시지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좀 우리 승객분들이 오해가 많으셔갖고 우리 일반 시민들께서 많은 양해해갖고 청각장애인 기사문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고요한 택시는 지난 6월 경북 경주에 이어 현재 서울과 남양주시까지 모두 7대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잘 운영이 된다면 추후에 차츰차츰 이제 다른 지역으로 좀 더 퍼질 수가 있겠죠. 승객분들이 청각장애인분들이 운전이 가능하고 되게 비장애인분들과 다르지 않게 이제 운전을 하실 수가 있구나라는 걸 좀 많이 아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각장애인들에게 새로운 삶으로 다가온 고요한 택시가 도로 위에 따뜻함과 희망을 더 많이 실어 나르길 기대해봅니다. 국민리포트 김은재입니다.